안녕하세요. 허위, 미끼, 낚시로 고객님을 현혹하지 않는 솔직한 정보만 전달해드리는 김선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아주 잘 지어진 품질이 너무 좋은 복층 빌라를 소개할게요. 3개 동 24세대로 되어 있고 테라스, 기준층, 복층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울 문산고속도로는 자차 2분, 자유로는 자차 10분, 버스 정류장과 편의점은 도보 3분, 스타필드와 운정역은 890m 거리에 있어서 야당동 중심부보다 입지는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빌라라는 상품은 정해진 면적이 있어서 아무리 넓게 만들고 싶어도 한계가 있기 마련인데요. 이 집을 보면서 와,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이런 설계를 한 사람은 얼마나 머리가 좋을까 하는 감탄이 나왔습니다. 면적만 좋은 것이 아니라 집에 대한 다양한 작업을 할 줄 아는 제 기준으로 볼 때 이 집은 품질도 다른 어떤 현장과 비교해도 절대 밀리지 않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집이라는 것이 어느 하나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 없지만 특히나 품질은 그 어느 부분보다 중요하다는 관점에서 저는 이 집을 적극 추천드리고 싶어요. 분양가는 4억 중반이고 실입주금은 생애 최초라면 6천 정도 예상되고 3억 중반대에 포룸 기준층도 있으니까 꼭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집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도 모르는 사람의 얘기보다는 부동산 투자 경험도 있고 집의 건축 과정도 잘 알고 직접 작업도 해본 사람의 얘기가 맞지 않겠습니까? 저를 믿어주시면 품질 좋은 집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하시고 궁금한 내용은 언제라도 전화를 주세요. 주변에 비교할 수 있는 다른 집들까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이고요. 입구는 이쪽이 되겠습니다. 여기 옆에 있는 동 같은 경우에는요, 주차장이 저 앞쪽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앞에 있는 동은 이 앞쪽에 있는 주차장을 이용하시고, 여기에 있는 동과 제가 서 있는 동은 이 안쪽 주차장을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에 들어오시면은요, 이 라인도 잘 그려져 있지만은요, 보시다시피 여유 공간도 꽤 많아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충분히 주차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엘리베이터까지는요, 계단이나 턱 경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로비에 이 정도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 자전거라던가 이런 것들은 여기다 보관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엘리베이터는요, 12인승의 현대 엘리베이터가 시공이 되어 있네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인데요. 여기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은요, 바로 이쪽에 있습니다. 이 집이 실제로 지금 남아있는 집이니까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현관의 크기는 성인이 한 4분 정도 서 계셔도 될 만한 정도의 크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 단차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신발장 아래쪽으로는 지금 보시면은요, 띄움 시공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신발장은 상하 분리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키 큰 장, 키 큰 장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 가운데 보시면 여기 벤치 형태로 좀 만들어 놨잖아요. 그래서 여기 걸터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이런 편리함이 만들어져 있고, 아래쪽에 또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서랍장까지 만들어 놨으니까요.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가운데 비어있는 자리 같은 경우에는요, 나중에 거울 하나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딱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죠. 일괄 소등 스위치는 지금 이쪽에 만들어져 있고요. 중문은 흰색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조금만 더 이동을 해보면 왼쪽에 이제 첫 번째 방이 나오는 구조거든요. 자, 이 정도 크기의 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방들은 어차피 한 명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한 명이 사용할 수 있는 가구 3종 세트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여기 위쪽에 보시면은 에어컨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공 품질은 우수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요, 제 말을 딱 믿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아래쪽에 걸레받이라든가 이 벽지의 마감 상태, 그리고 실리콘 이런 것들이 대체적으로 아주 잘 되어 있다라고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바로 이 자리죠. 먼저 보셨던 방하고 비슷비슷한 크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여기는 이 옆쪽에 별도의 공간이 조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요 정도 크기를 먼저 보시고 제가 옆에 있는 공간을 따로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에어컨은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 안쪽으로 조금만 이동을 해보면 이렇게 길다란 공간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사이즈도 제가 별도로 표시를 해드릴게요. 이 공간이 지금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안에다가 그냥 슈퍼 싱글 침대 하나 딱 넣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coughs> 아이고 죄송해요. 제 생각에는 여기는 그냥 디귿자 형태 아니면은 기역자 형태의 붙박이장, 드레스룸 이런 거 한번 연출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침대하고 책상 뭐 이런 것들은요, 여기 나머지 공간에 놓고 쓰시면은 훨씬 더 여유로운 공간을 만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온도 조절 스위치는 각 구역마다 다 설치되어 있으니까 안 쓰는 곳은 끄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오른쪽으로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고요. 왼쪽 편으로는 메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 화장실도 아주 아주 잘 되어 있더라고요. 자, 이 정도 크기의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타일도 아주 그 300에 300짜리 이런 타일이 사용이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아주 시공이 잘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욕조가 하나가 있기 때문에 욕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딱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죠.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거실과 주방이 바로 이렇게 이어지는 구조예요. 왼쪽부터 이제 주방으로 해서 오른쪽까지 해서 이렇게 거실로 쭉 이어져 있는 이런 모습이거든요. 아유, 사이즈가 아주 좋네요. 일단 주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11자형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는데요. 여기 아일랜드장이 지금 상당히 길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밑에 쪽에 무릎이 들어가는 공간이 만들어져는 있지만 이 깊이가 깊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식탁을 놓고 좀 사용을 하시려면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길게 놓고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옆으로 이렇게 길게 놓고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놓고 쓰셔든 이렇게 움직이는 동선에는 크게 지장이 없다라고 보이고요. 이 아래쪽에는 지금 이쪽에서 볼 때는 수납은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다. 안쪽으로 제가 조금 더 이동을 해보면은요, 이쪽에 지금 냉장고 자리 하나 있잖아요. 여기 냉장고 넣어드릴 거예요. 그리고 수납은 대체적으로 이 정도 상하부장 만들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쓰시면 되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 비어있는 자리 있죠? 여기는 밥솥이 들어가는 자리인데 여기 광파오븐 넣어 드릴 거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도 지금 냉장고 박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도 냉장고를 넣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식기세척기 들어가는 자리인데 이 자리도 식기세척기를 넣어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지금 매립형 콘센트가 하나 만들어져 있고요. 아일랜드장 쪽에 보면 여기에 수전 만들어져 있죠. 개수대가요. 그리고 이 뒤쪽에 보면 쿡탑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던 저쪽이던 아니면 또 이쪽이던 이쪽이던, 그래서 식자재를 좀 많이 올려놓고 좀 그 주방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좀 장점일 것 같아요. 여기 가운데 서가지고 좌측 우측만 이렇게 돌아도 동선이 이렇게 꼬이거나 이럴 일이 없으니까 요거 괜찮은 구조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쪽에도 지금 매립형 콘센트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도 환기창을 아주 크게 만들어 놨죠. 거실창하고 서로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맞동풍이 돼서 환기 역시도 잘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 뒤쪽에 만들어진 지금 미드웨이는요, 전부 한 장짜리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음새가 없기 때문에 여기 나중에 유지보수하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세탁실로 사용하시는 곳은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이 세탁실 들어가는 문이 지금 이렇게 한 장짜리 중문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한 장짜리라서 개방이 많이 되는 이런 장점이 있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발코니 부분, 세탁실 부분은 거의 단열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냉기가 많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런 다세대 주택은 외단열을 하기 때문에 여기도 단열이 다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슬라이딩 도어를 달아놔도 단열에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세탁실도 뭐 요 정도 크기니까 그렇게 작아 보이진 않죠. 여기 수전도 만들어져 있고요. 환기창도 오른쪽에 크게 만들어져 있고, 여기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작은 개수대도 만들어져 있어요. 이쪽에 세탁기하고 건조기까지 전부 넣어 드릴 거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거실의 사이즈를 보여드릴 텐데요. 거실이 사이즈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이 정도 거실이면은요, 우리 아파트 기준으로 볼 때 한 40평형에 육박하는 그 정도 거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화려하거나 요란한 인테리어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딱 봤을 때 아주 심플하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제가 볼 때는 왼쪽에 마감되어 있는 이런 자재들 때문에 아마 그런 느낌이 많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여기는 전부 판넬로 되어 있지만 외부는 전부 인테리어 필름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염 물질이 묻어도 금방 닦을 수 있는, 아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고요. 실제로 이 인테리어 필름을 이렇게 만져보시면 정말 나무를 만져보는 듯한 그런 질감이 느껴지는 자재예요. 그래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 집에 사용된 바닥재는요, 전부 스톤 강마루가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강마루보다는요, 내구성이 훨씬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거실에는 실링팬과 에어컨 설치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텔레비전을 놓을 자리를 여기다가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놨어요. 저희가 벽걸이 같은 거 TV 설치하면은 그 브라켓 때문에 밖으로 튀어나오는 이런 공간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브라켓을 설치해도 텔레비전이 이 밖으로 많이 튀어나오지 않아서 훨씬 볼 때 더 깔끔한 느낌이 드는 이런 모습을 연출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은요, KCC 발코니 전용 창호가 사용이 되어 있고요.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22mm 복층유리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창호 같은 경우도 제가 촬영하기 전에 열었다 닫았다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윗부분과 아랫부분의 직각이 잘 맞게끔 이렇게 열리고 닫혔고요. 문을 세게 닫아도 이 창틀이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 창틀 고정이 아주 견고하게 잘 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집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앞쪽에 보시면 이런 그림이 나오거든요. 여기는 지금 다른 집이 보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이 부분으로는요, 지금 이렇게 많이 뚫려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다른 집들보다는 뭔가 거실보다 훨씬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복층에 올라가시면 이 그림이 훨씬 좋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방도요, 이 정도 크기의 공간을 쓸 수가 있거든요. 옆에 드레스룸이 아주 잘 돼 있기 때문에 안방 자체의 공간만으로는 그렇게 작다는 느낌은 절대 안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창이 양쪽에 있기 때문에 뭐 환기나 채광 이런 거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온도 조절기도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1층 바닥이 전부 스톤 강마루를 사용했기 때문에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문턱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또 하나 시공을 정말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이 바닥과 여기 문의 끝선이 너무 많이 벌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문을 닫아도 얘가 이 아주 절묘한 틈을 잘 유지하면서 이렇게 열리고 닫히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공이 아주 잘 됐다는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됐습니다. 디테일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보였기 때문에 품질로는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이런 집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아치 형태로 이제 드레스룸과 화장실로 갈 수 있는 곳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자, 이제 화장실은 여기를 쓰시는 거예요. 파티션은 따로 만들어져 있지만 그래도 샤워 충분히 하실 수 있죠. 나는 밖으로 물이 튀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요, 파티션을 추가로 조금 만드셔도 될 것 같고, 샤워 커튼 같은 거 쓰시면 아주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세면기는 여기 밖으로 이렇게 꺼내놓은 상태예요. 이 아래쪽은 전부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죠. 위쪽은 인조 대리석으로 아주 내구성이 좋게끔, 청소하기 좋게끔 잘 만들어져 있고, 세면기는 top ball 형태로 이렇게 열려져 있습니다. 올려져 있습니다. 여기도 환기시킬 수 있는 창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화장대로 사용하는 공간이 있는데요. 요거 다 열면 이렇게 다 수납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이쪽도 작은 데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밑에는 수납이 없어요. 그래서 화장대 사용하는 의자를 보관하실 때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보관도 용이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드레스룸은 여기 이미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부부 두 분이 사용하시는 옷 정도는 충분히 더 보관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하셔도 될 것 같고, 이게 적다 그러면 이 똑같은 자재를 이쪽에다가 더 연장해서 사용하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 드레스룸 넓어서 좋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래층을 다 보셨고요. 위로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잖아요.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지금 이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나중에 여기다가 뭐 문 같은 거, 장 같은 거 만들어서 그냥 수납장 쓰셔도 되고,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은 여기 우리 집 강아지 집도 만들어 줘도 되고 뭐 그러지 않을까요? 지금 아직 공사가 조금씩 마무리가 덜 돼가지고 보양을 해놓느냐고 이런데 조금 복잡하죠. 그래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발이 280인데요. 조금 모자라고 딱 맞죠. 그리고 보양을 해놓은 상태니까 여기 밑에 나무 색깔만 보세요. 높이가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나 어른들도, 그 어르신들도 올라다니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옆에 핸들까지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계단실이 널찍해서 이 점이 또 마음에 드네요. 제가 방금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왔죠? 여기 위에서 보면 계단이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시면 바로 앞쪽에 작은 미니 주방의 공간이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 전열기구도 2구짜리가 있기 때문에 뭐 라면 정도는 충분히 끓여 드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2층에서 사용하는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정도 넓이에요. 여기도 샤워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에는 층고가 궁금하시죠? 여기 보면은 여기가 지금 제일 낮거든요.
제가 키가 180이에요. 근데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여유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제가 이런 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이 수전이나 이런 거 선반 같은 것들도요, 보면은 아주 그 센스 있는 이런 제품이 잘 시공이 된 것 같아요. 디자인도 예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 그 주방 있잖아요. 여기 주방도 보면은 이쪽이 지금 낮은 부분이란 말이에요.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키가 180이죠. 여기 머리 하나도 안 닿습니다. 자, 저희가 올라왔던 계단이 지금 여기였고, 제가 서 있는 주방 보셨죠? 이쪽에 방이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야, 여기 방도요, 정말 정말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층고 역시도 괜찮고요. 바닥을 보시면 이 정도 넓이의 방을 쓸 수가 있거든요. 여기 위쪽에 보시면은 지금 환기창도 양쪽으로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요, 환기나 뭐 이런 것도 전혀 걱정하지 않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죠. 여기도 보시면은 요렇게 박공 형태로 지붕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도 볼게요. 자, 제가 키가 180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 전혀 머리 안 닿고요. 제일 낮은 곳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도 보면은 머리가 이제 여기가 달랑말랑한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한 명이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부담 없는 크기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도 지금 창고 용도로 쓸만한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여기는 층고가 많이 낮습니다. 그래서 그냥 물건 적재하는 창고 용도로만 쓰셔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이동을 해보면 복층에서 사용하시는 거실의 공간은 여기를 쓰시는 거예요. 이 공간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볼 때 여기 공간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멀티룸 아니면 영화방 뭐 이런 거 한번 꾸며 보시면 어떨까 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왼쪽에도 보시면은 지금 벽지가 하얀색으로 돼 있잖아요. 오른쪽도 그렇고요. 그래서 빔 프로젝트를 이용해서 영화방 한번 연출해 보시면 좋겠다 라고 생각이 들고, 여기도 지금 이쪽 부분이 층고가 제일 낮죠? 제가 키가 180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여기도 머리가 전혀 안 닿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도요, 공간이 아주 아주 좋아요. 어차피 이런 방들은 한 명이 사용할 건데 가족분들이 많고 자제분이 좀 많다 그러면은요, 충분히 충분히 여유 있는 공간으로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여기는 전혀 머리가 안 닿고요. 이렇게 보면 저쪽이 조금 더 낮거든요. 저쪽도 가볼게요. 제가 키가 180이죠? 여기 와도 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생활하시는 거는 전혀 불편함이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런 복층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 또 베란다가 준비되어 있잖아요. 여기로 한번 나가 볼게요. 제가 방금 이쪽을 통해서 밖에 나왔죠. 여기 나와 보니까 지금 전기는 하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수도가 따로 연결이 되어 있진 않아요. 면적 자체는요, 굉장히 괜찮습니다. 여기 지금 기본적으로 방수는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방수를 오래 사용하시려면은요, 햇빛에 이걸 많이 노출시키면 좋지 않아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 오시면 데크를 좀 설치하시던지 아니면 인조 잔디라도 꼭 깔아서 사용하시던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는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카메라를 제 딱 키 높이에, 눈높이에 이렇게 올렸거든요. 이런 그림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저 앞쪽 집들이 잘 보이지 않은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제가 앞으로 난간 쪽으로 가까이 가면 이런 모습이 보이겠죠. 그래도 다른 집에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특히나 저 앞쪽에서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여기도 좀 뭔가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쪽에 보니까 북한산도 보이고 있습니다.